자, 봅시다. 영의 제곱근은 없다고? 아니죠. 영이다. 그죠? 영. 영의 제곱근은 영이지. 일의 제곱근. 여기가 의자가 들어갔어. 그죠? 근데 이게 일이라는 게 양수지. 양수의 제곱근은 두 개다. 그죠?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야죠. 여기가 양수 영이 아니고 뭐 오든 삼이든 이렇게 양수면 제곱근은 두 개다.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. 그죠? 아, 이거 뭐야? 양수의 제곱근은 왜 이거 맞는 건데 양수의 제곱근은 두 개다. 아, 일의 제곱근 얘기하다가 이건 맞네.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. 어, 두 개 맞죠. 그죠? 음. 양수가 아닌 수의 제곱근은 없다? 이건 이런 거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. 음수의 제곱근은 없는데 영은 있잖아. 영. 영은 양수도 음수도 아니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 이렇게 차분하게 말할 수 있어야 돼. 응? 응.